CBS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
민족의 대명절 추석이 이제 연휴가 하루 앞으로 바짝 다가왔습니다. 아예 어제 오늘 휴가를 더 붙여서 일주일 내리시는 분들도 더러 계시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이번에는 일찌감치 명절 분위기가 나는데요. 그런데 추석 명절이 반가운 분들이 있는가 하면 이 명절이 지옥 같다는 분들도 있습니다. 명절이면 오히려 연장근무를 해야 되고 회사가 상품권을 주는 게 아니라 사라고 강요를 한다. <laughs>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일까요? 들어보죠. 유통업체입니다. 홈플러스의 김기완 노조위원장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김기완 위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홈플러스 노조에서 추석 불법행위 감시단을 꾸렸다 해서 저는 무슨 고객들이 불법행위하는 걸 감시하나 했더니 그게 아니라고요?
예.
무슨 얘기입니까?
홈플러스에 당연히 이제 지켜져야 되는 이제 근로기준법이나, 회사 측이 이제 일하는 분들에게 해서는 안 되는 일들이 관행적으로 이제 명절마다 반복되고 있어서 저희가 이제 그것을 감시하는 감시단을 이제 구성하게 됐습니다.
직원들에게 해서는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다.
네.
무슨 조사를 하신 거예요?
명절 되면 대형마트가 바쁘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더 힘들고 이런데도 불구하고, 원래 쉬기로 되어 있는 쉬는 날을 이제 강제로 빼앗아서 쉬는 날도 출근을 요구한다거나 아니면 그 대형마트에서 판매하는 이제 상품권을 직원들에게 이제 강제로 사게 한다거나 또는 이제 근로기준법을 어겨가면서까지 연장 근무를 하고 심한 경우에는 연장근로 수당도 이제 주지 않고 추석을 지내자라고 이제 하는 거죠.
바쁘죠? 네. 그 충격적인 그 실태들이 드러났다는 얘기인데, 자, 하나하나씩 좀 살펴보죠. 먼저 연장근무 얘기하셨는데, 아니 유통업계니까 명절에 더 바쁘고 업무가 많아지는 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정도가 지나치다 이런 말씀이세요?
그렇죠. 이 이제 명절 기간 되면 당연히 일이 바빠지는 것은 맞는데 그래서 이제 단기 아르바이트나 이렇게 인력 충원을 하게 됩니다.
예.
그것이 이제 늘 부족하다 보니까 일하는 분들이 연장 근무를 우리나라 근로기준법에 정한 것을 훨씬 초과해서 이제 진행하게 됩니다.
훨씬 초과해서라면 어느 정도요?
심한 경우에는 오늘 출근해서 내일 모레까지 계속 근무를 하는 거죠. 48시간, 72시간.
잠깐만요. 중간에 퇴근하는 것 없이 계속이요? 스트레이트로?
그렇죠. 예, 예. 가장 심각한 사례는 이제 100시간 이상 근무한 적도 있다라는 사례까지도 있습니다.
100시간을 퇴근 안 하고 주 근무한 분도 찾으셨어요?
예.
<laughs> 아니, 근데 연장근무 수당이 없어요?
그렇게 연장근무를 하게 되면 우리나라 근로기준법 53조에서 주당 12시간 이상은 연장근로를 할 수 없다고 명시되어 있기 때문에
예. 예. 주당 12시간.
예, 일주일에 12시간 이상은 연장근로를 할 수 없다.
예, 예.
본인이 동의하더라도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연장근무를 했다는 그 기록을 남기는 시스템에 등록 자체가 되지 않아요. 홈플러스 회사 시스템에.
아. 그럼 100시간 근무한 그분은 아무리 100시간 아니라 200시간을 해도 12시간밖에 안 쳐주는 거군요.
당연히 그렇죠. 예, 최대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은 12시간밖에 없는 거죠.
아니, 그러면은 나는 못하겠다, 연장근무 못하겠다, 법대로 하자 이렇게 말 못합니까?
그러게 말입니다. 이게 이제 홈플러스가 14년 동안 이런 형태로 이제 직원들이 계속 일해왔기 때문에 명절 기간이 되면 이것이 이제 더 극심하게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예. 어허. 아니, 근데 상품 포장이라는 게 근무 시간 안에 해결이 안 될 정도로 많나요?
명절이 되면 평소보다 이제 매출이 2배나 3배 정도로 올라가는데 일이 이제 실제 두세 배가 늘어나게 되죠.
예, 예.
근데 이제 그에 충분한 인원이 없기 때문에 기존에 일하던 직원들이 집에도 못 가고 무한정 연장을 하면서 이걸 메꿔가는 시스템으로 지금 운영되고 있습니다.
예. 아니, 일이 두세 배 늘어나면 인력도 두세 배 보강되는 게 아니에요? 뭐 아르바이트를 쓴다든지 이런 식으로?
그게 이제 사회적인 상식인데 인력 충원은 형식적으로 하고 일하고 있는 직원들 쉬는 날을 빼앗아 가지고 그날도 일하게 하거나 추가로 근무를 계속 요구하거나 하는 방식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연장 근무, 뭐 유통업체니까 명절에 연장 근무 이해는 되지만 그 정도가 지금 굉장히 심하다는 얘기 하나 지적해 주셨고, 또 하나는 상품권을 보너스니까 받아라 하고 주는 게 아니라 상품권을 팔아와라 강매를 한다고요?
네. 네.
무슨 얘기죠?
이것도 너무 낯선 이야기이실 텐데, 그 회사 홈플러스의 상품권을 심한 경우에는 1인당 뭐 수십만 원, 또 어떤 경우에는 부서당 수백만 원, 어떤 협력업체는 이번 명절에도 500만 원씩 상품권 살 것을 강요당하는 사례가 있었습니다.
예. 500만 원이요? 그런 사례를 찾으셨어요?
예.
<laughs> 이게 지금 본사 차원에서 벌어지는 일입니까?
저희가 140개 정도의 매장이 있는데 이 매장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럼 본사 차원에서 벌어지는 일은 아니란 얘기군요.
본사 측에도 저희가 공식적으로 공문을 전달하고 이런 문제가 있는 상황들을 개선해야 된다라고 요구를 했고 법을 준수하고 있다라는 답변을 받긴 했는데 실제로는 여러 매장에서 다양한 사례들이 지금 아직까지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예, 예. 아니, 그 경우에는 정말로 난 돈이 없어서 상품권 못 삽니다, 이런 얘기는 못 하나요?
그렇게 얘기할 수 있으면 참 좋겠는데요. 네.
분위기 자체가 회사에서 요구하는 것은 뭐 무엇이든지 거부할 수 없는 그런 분위기 속에서 여태까지 지내왔습니다.
예. 그래요. 이 밖에도 어떤 제보들이 이번에 조사 결과 나왔습니까?
<clears throat> 이제 어떤 매장에서는 전체 직원들이 상품권을 1억 원, 총액 1억 원 이상을 구매하면 인센티브를 주겠다라고 해서 이 1억 원을 어떻게 구매할 것인지 이제 그 점포의 직원들이 100명 조금 넘는 점포인데 100명 조금 넘는 직원들이 1억 원치를 어떻게 태워볼까라고 지금 전전긍긍하고 있다는 제보도 받게 되고요.
예. 예, 예. <laughs> 그런 이야기도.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개인이나 부서나 또는 업체에게 이렇게 강제로 목표 할당이라는 이름으로 실제로는 상품권이나 선물 세트를 강매하게 만드는 분위기가 여전히 이제 계속.
예, 예. 이게 지금 홈플러스만의 일입니까? 아니면 다른 유통업체에도 이런 얘기 있다는 소문은 있어요?
예, 저희가 그래서 이제 이마트 노동조합이나 다른 유통업체 노동조합들에게 이제 문의를 드려봤는데 명절이니까 당연히 조금 바쁘긴 합니다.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렇지만 홈플러스처럼 직원들 휴무를 강제로 반납시키거나 뭐 연장을 무한대로 시키거나 상품권을 이런 식으로 강매하는 행위는 없다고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홈플러스 노조의 이제 실태 조사 결과를 제가 듣고 있습니다. 이게 만약 사실이라면 사실인지 아닌지에 대해서는 어디서 조사해 줘야 되는 거죠?
저희가 이제 회사 측에 이런 행위가 반복되지 않도록 강하게 요구를 하고 있는데 시민사회단체에서도 관심이 많으세요.
예.
너무 심각하기 때문에
예, 예.
노동부의 진정이나 고발을 하는 방식도 있고, 예, 예.
노동부에서. 그러네요.
여러 가지 이제 국가기관의
노동부에서 나서서 이런 문제는 좀 해결을 해줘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바람들이 있으신 거예요.
회사 내에서 자체로 해결이 안 되면 어쩔 수 없이 이제 법과 여론의 힘으로라도 해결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위원장님은 거기 근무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예, 저는 이제 4년 차고요. 서울의 영등포점에 영업수탁이라는 물건 나르는 부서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4년. 물건 나르는 부서에서 유통업 중에서도 이제 최일선에 종사하시는 분들인데 명절 오면은 이런 상황이라면 오히려 심란하시겠어요.
예. 명절이 다가오면 한 한 달 전쯤부터 스트레스를 엄청 무지하게 받습니다.
예. 한 달 전부터 아파요, 몸이.
<laughs> 막 걱정이 막 되죠. 왜냐하면 한 달 전에 8월부터 이번 추석이 있는 9월달 스케줄을 작성하게 되거든요.
예, 예.
이 스케줄을 딱 보면 아, 이달은 이제 죽겠구나라는 느낌이 들 정도의 매 해마다 그런 식으로 반복이 되는 문제죠.
<laughs> 참. 야, 아니 매해 이렇게 반복이 되는 문제인데 여태까지 이게 왜 시정이 안 됐을까요?
그러게 말이죠. 이게 그 명절 기간에만 이것이 이제 좀 더 상황이 심각해진다는 것이고, 홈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연장을 이런 방식으로 하거나 일반 행사 경우에 뭐 크리스마스니까 케이크를 많이 팔아야 된다 이럴 때도 강매를 하고, 이게 일상적으로 있는 일이 명절에 더 극심해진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청취자 3205님이 지금 이런 문자 주셨어요. 어쩐지 인터넷에 홈플러스 상품권이 싸게 풀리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분들 좀 이상하다 생각했는데 직원들이 강매한 뒤에 이렇게 파는 게 아닌가 의심이 든다는.
<laughs>
자, 홈플러스 회사 측의 얘기도 한번 좀 들어보고 싶은데 일단 오늘은 노조 측의 실태조사 결과부터 들었습니다.
네.
여기까지 말씀 듣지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홈플러스 김기완 노조 위원장이었습니다.